여러분, 생각게임TV 이야기로 푸는 수학입니다. 오늘은 어, 오십, 아, 삼십오 번, 삼십오 번 문제 풀이 들어갈게요. 자, 삼십오 번 문제 먼저 가볼까요? 음, 현재 아버지의 나이는 아들 나이의 세 배이다. 그리고 아버지의 십팔 년 전 나이가 아들 십이 년 후의 나이와 같다. 아버지와 아들의 나이는 현재 몇 살인가? 오, 문제만 보면 <laughs> 완전 복잡합니다. <laughs> 근데 제가 살짝 힌트를 드렸죠? 어, 아버지와 아들의 나이가 세 배다. 요것만 잘 염두에 주시고, 제가 예전에 풀었던 요 그 긴 박스 모양으로 이렇게 했던 거를 보시면 아마 조금만 고민하시면 쉽게 푸셨을 거예요. 자, 그러면 문제풀이 들어갈게요. 자, 이제 여러분 문제풀이 들어갑니다. 아이고, 일단 아버지와 아들의 나이가 세 배 차이야. 그러면 이렇게 세 배. 그리고 여기가 아들의 나이고 요 전체가 아버지의 나이예요. 맞죠? 자, 그런데, 어, 아들의 나이는 파랑색? 음. 자, 아들의 나이에서 십이 년 후, 그죠? 그리고 아버지 나이에서 십팔 년 전, 아버지 나이에서 십팔 년 전으로 돌아간 요 시점이 바로 두 사람의 나이가 같다는 거잖아요. 어? 그러면 가만히 보세요. 자, 아들의 나이에서 십이 년 시작했죠? 아버지 나이에서 십팔 년 시작했죠? 그럼 뭐예요? 바로 여기가 두 개를 더한 삼십 년이란 뜻이에요. 삼십 년. 그죠? 자, 그럼 요 한 칸의 나이는 몇 살인가요? 한 칸의 나이? 요, 요 두 개가 같은, 같은 해, 같은 연, 같은 연인데 합했더니 십팔, 아니, 삼십이야. 그러면 여기도 십오, 여기도 십오. 그죠? 한 칸의 해, 해가 십오 년이에요. 그럼 아들 몇 살이야? <laughs> 뭐지? 갑자기 답이 나와버렸어. 아들 십오. 대박. 아빠 나이 몇 살이에요? 십오, 십오, 십오. 아빠 나이? 사십오. 아빠 나이 사십오. 아들 나이 십오.
이렇게 쉬운 일이. 검산 한번 해볼까요? 자, 아들 나이에서 십이를 더했더니 이십칠. 아빠 나이에서 십팔을 뺐더니 이십칠. 맞죠? <laughs> 처음에는 막 숫자 막 세 배 나오고 막 십오, 십팔, 십이, 십팔 나오고 이러니까 굉장히 복잡, 어, 완전 복잡해 이렇게 생각했는데 뭐야, 이렇게 풀었더니 완전 쉽잖아요. 이거 제가 푼 문제거든요. 방법이거든요. 힌트는 요 힌트가 아니었어요. 이렇게 푸니까 훨씬 쉽더라고요. 하, 이게 진짜 역시 한 사월은 문제 풀어보, 이상 풀어보니까 어, 저도 이제 초등학생처럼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림을 일단 풀어봐야지. 이게 기본이 돼요. 방정식은 생각하지도 않고. 음, 여러분도 <laughs> 저처럼 이렇게 꾸준히 풀어보시면 이렇게 막 복잡한 문제도 푸실 수 있어요. 이거 되게 재밌지 않으세요? 아, 이 생각게임TV 여러분 좀 꼭 구독 누르고 막 그 저게 뭐야 소개도 시켜주고 이런 문제 풀어야 머리 좋아진다 이렇게 좀 해보세요 좀. 이게 너무 좋은 컨텐츠인데 제가 뭐 마케팅을 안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많이 안 알려지는 것 같아요. 음, 지금 구독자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. <laughs> 자, 여러분 그러면 어, 이번 문제는 일단 풀이는 마치고요. 다음 삼십육 번 문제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삼십육 번 문제. 어, 삼십오 번 문제랑 유형이 똑같아요. 이제는 엄마와 딸. 자, 현재 어머니의 나이는 딸의 나이의 네 배. 음, 어머니의 이십 년 전 나이와 딸의 칠 년 후의 나이가 똑같아요. 아, 또 이렇게 네모를 그리면 되겠네. 자, 그러면 어머니와 딸의 나이는 지금 현재 몇 살일까요? 가 문제입니다. 뭐 바로 푸실 것 같아요. 삼십오 번 문제 제대로 이해를 하셨다면. 자, 그럼 이 문제 재밌게 한번 풀어보세요. 다음, 다음번에 제가 풀이 알려드릴게요. 자, 생각게임TV 이야기로 푸는 수학. 안녕!